전혀 오일만 가지고 세안을 하시다 보면 남아있는 게 있기 때문에 워시 파우더를 꼭 쓰셔야 되는데, 지금부터 워시 파우더 쓸 수 있는 양과 그리고 지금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유진 매니저님께서 보여주시겠습니다.
자, 양은
이렇게 가까이서 보여주세요. 보통 이제 양 자체는 100원짜리 동전 양만큼
한 요 정도.
하셔도 되고요. 내가 피부가 좀 많이 건조하다 싶으시면
물을요, 이렇게 몇 방울 해서 가루를 요 위에서 완전히 다 녹이셔야 돼요.
이 뒤에 보시면 가루가 있어서 가루를 가지고 얼굴에 바로 러빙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래서 왜 그렇게 러빙을 하세요? 라고 물었더니 그 가루가 각질을 제거해 준다고 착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 저희가 이제 가루 타입으로 만들어 놓고 이렇게 물이랑 만났을 때 분해 작용을 해요. 효소가 그때부터 분해 작용을 하기 때문에 충분하게 미지근한 물 가지고 충분하게 이렇게 거품을 내셔가지고
이렇게 거품을 냅니다. 이렇게 거품.
거품으로 세안을 하세요. 근데 지금 너무 건조하신 분들은 이렇게 보시면 지금 얼굴이 다 흡수가 됐어요. 그죠? 그러니까 이렇게 건조하신 분들은 흡수가 된 상태에서는 러빙을 하시면 안 돼요. 이럴 때는 다시 한번 물을 조금 더 하셔서 거품을 다시 충분하게 내시면 거품이 이렇게 거품 나는 거 보이시죠?
물을 이렇게 거품을 많이 나.
네, 거품이 이렇게 충분하게 났을 때 가볍게 롤링을 하시면 돼요. 지금은 이유진 매니저님께서 세안하시면서 클린업 오일 가지고 세안하시면서 손을 비누로 깨끗하게 씻고 온 상태라서 거품이 굉장히 잘 나고 있어요. 손에 이물질이 있거나 내 손이 더러우면 거품이 전혀 나지 않아요. 그래서 거품이 충분하게 날 수 있도록 손을 깨끗하게 씻고 하시는 거 제가 말씀 안 드려도 다 아시죠?